시월 십사일 지저분한 것들을 버릴 것. 집안에 잡동사니를 모아두거나 여행을 하면서 이것저것 주워 모으기는 얼마나 쉬운가. 잡동사니를 쌓아두고 그것에 익숙해지고 그것을 생활의 일부분으로 생각하기는 얼마나 쉬운가. 우리의 감정 또한 마찬가지다. 깨끗한 상태로 있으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는 삶을 여행하면서 수시로 감정의 조각들을 줍게 된다. 우리는 마음 깊이 새겨진 감정과 그것이 우리의 삶에 미치는 영향을 쉽게 무시한다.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는 우리가 보지 못한 오래된 감정의 에너지가 흐르고 있다. 우리는 분노와 두려움, 슬픔을 보지 못한다. 그 느낌들과 너무 오랫동안 함께 살아서 그것들을 우리의 가슴 깊이 새겨져 있고 우리의 일부가 되었다. 그런 감정 중에 하나가 밖으로 나오려고 하면 우리는 그것을 다시 안으로 밀어넣고 교묘히 감춘 뒤 자신의 삶을 계속 살아간다. 하지만 정식으로 인정하고 말로 표현할 때까지 그 느낌은 항상 우리 곁에 있다. 그것은 우리가 치유할 때까지 우리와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친다. 오래된 느낌들을 치유할 방법을 찾아보라. 일기를 쓰거나 회고록을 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이다. 어떤 방법으로 그 느낌을 치유하고 제거하든 시간을 내서 자신이 정말로 느끼는 것을 느끼라. 자기 자신을 관찰하고 자신의 목소리에 주의를 기울이라. 당신은 날카로운 목소리로 말하고 있는가? 감정적인 에너지를 폭발시키며 특정한 사람이나 장소에 대해 말하고 있는가? 편한 마음으로 그런 감정들을 드러내는 법을 배울 것. 그 감정들을 찾아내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 치유할 때가 되면 그 감정들은 저절로 나타날 것이다. 집안 청소를 시작해보자. 감정의 파편들을 치워버림으로써 자신의 영혼에 좀 더 가까이 다가설 수 있을 것이다.